오늘은 참섬 투어 갑니다. 스노클링을 하는 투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수영복에다가 챙 넓은 모자까지 썼는데
다낭 참섬 해적 호핑 투어 일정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다낭과 호이안에 있는 각각의 집결지에 모입니다. 그리고 버스를 타고 스피드 보트가 있는 항구로 가서 보트를 타고 참섬으로 이동합니다. 참섬에 도착 후 간단한 짐 정리와 체조를 하고 스노클링과 스쿠버다이빙을 하러 갑니다. 다시 참섬으로 돌아와서 맛있는 베트남 전통 음식으로 점심 식사를 진행합니다. 점심을 다 먹은 다음엔 참섬 해적 호핑 투어의 하이라이트, 전문 디제이와 함께하는 미친 텐션의 클럽 디제잉 클럽 파티가 있습니다. 파티에는 레크레이션과 함께 어마어마하고 다양한 상품이 걸린 이벤트도 진행합니다. 모든 투어를 다 즐기고 끝낸 다음엔 처음에 집결했던 집결지로 다시 드롭시켜드립니다.
자, 여기가 호이안 비치예요. 박수.
우리가 갈 곳은 최고의 포인트에 갑니다. 제일 예쁜 곳. 네. 출발하겠습니다.
네 번째나 올 정도로 뭔가 메리트가 있네.
다른 관광지는 멀리 걸어나가고 막 이래야 되는데 다낭은 다 모여 있어요.
저희는 참섬이 있는지 몰랐는데 다낭 왔을 때 공항에서 앞에 사람이랑 친해졌거든요.
아.
뭐 했냐고 물어보니까 참섬 갔다 왔는데 좋아, 좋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알아봐서 왔죠.
하나, 둘, 셋!
혹시 이렇게 어울리시는 거 유튜브 촬영해도 될까요?
아, 그럼요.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됐어. 자, 우리가 물에 들어가기 위해서 요 살짝만 몸만 풀고 들어가도 안전사고에 어마어마한 도움이 많이 됩니다. 네. 하고 발끝 세워주세요.
If you okay, you enter, I'm okay. If you want to go up, you want to go down. If you have problem, this not okay. Yeah, possible I have problem. I want to go up.
아, 잠깐만, 차가워. 잠깐만.
Yeah, good.
It's good.
Okay, look down.
어떠셨는지 얘기 좀 해주세요.
너무 재밌었어요. 산호초 내려가가지고 산호초 만지고 진짜 재밌었어요.
생각보다 막 무섭고 그러진 않았어요? 맛있게 드세요.
짠, 짠이로.
요, 요, 요. 요, 요, 요.
예술이다. 예술이야? 네. 어? 얼굴 좀 창피한데?
안 찍겠습니다.
오늘 즐겁게 노실 준비되셨죠? 탄력 올리겠습니다. 예! 오케이, 오늘 좋아. 진행할 게임은 물뿌리기 게임. 물뿌리기 게임 어떻게 진행을 하냐? 처음에는 이렇게 물총을 가지고 시작을 해요. 나중에 저 바가지에다 물을 짤 겁니다. 경품은 seafood 해산물 중에 유명한 식당이 랑짜이라고 있어요. 랑짜이. 할인해주는 할인권을 또 대표님한테 받아왔습니다. 박수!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시작! 이젠 옷에 있는 거 짜주세요. 물을 짜달라니까 지금은. 이건 누가 봐도 이분들이 이겼어요. A팀 승리 박수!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가 이제 두 번째로 진행할 게임은 의자 빨리 앉기. 여기서 이렇게 뛰어가지고 저 나무를 딱 찍고 먼저 와서 앉는 분. 스타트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당첨! 이분 당첨! 베트남 유명한 위즐 커피 당첨되셨어요. 네. 하나, 둘, 셋, 셋!
오!
넌 못 지나간다.
자, 오늘 너무 감사하고 고마웠습니다. 예, 박선장이었습니다. 예.
어떠셨어요?